안녕하세요, 탐정입니다. 오늘은 부부, 더 나아가 행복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 서로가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탐정으로서 수많은 부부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면서 때로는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최근 젊은 세대들의 가정 불화나 이혼 사례를 접할 때마다, 그리고 일본 여성과의 결혼을 희망하는 젊은 남성들이 늘어나는 현상을 보면서 과연 행복한 부부관계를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과 탐정으로서 겪었던 다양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풀어낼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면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남편분들이 아내와 가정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지만 가족을 굶기거나 도박에 빠지는 행위는 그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으며 결혼 생활을 파탄으로 이끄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입니다. 제가 오랜 시간 삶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돈이 있다고 무조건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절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서로를 보듬으며 행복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남자가 가정을 이루었다면 가족들을 위해 최소한의 경제활동은 필수입니다. 이 기본적인 책임감 없이 문제가 생긴 가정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이 정말 어렵습니다. 물론 예전에는 소위 미용실 남편이나 공무원 남편처럼 경제활동에 적극적이지 않은 경우도 있었지만 요즘 시대에는 곧 이혼 사유가 되기 쉬운 케이스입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서로 힘든 점을 이해하고 격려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벌이 가정의 경우에는 서로의 감정 조절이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자녀 양육과 외벌이를 병행하는 신도시 젊은 부부들을 보면 사소한 감정의 골이 깊어져 큰 트러블로 번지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가정주부인 아내가 퇴근한 남편에게 나는 하루 종일 독박 육아했으니 이제부터 당신이 애 보고 집안일도 도와줘 라고 한, 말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물론 육아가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맞벌이가 아닌 상황에서 독박 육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남편의 노고를 간과하는 처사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남편이 아내에게 나는 독박벌이 했으니 당신은 이제 육아 퇴근했으면 나가서 새벽 알바라도 해서 집안의 보탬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한다면 아내의 기분이 어떨까요? 밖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온 사람을 마치 하루 종일 편하게 놀다 온 사람처럼 취급하는 것은 결코 행복한 가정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태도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배우자의 단점만 보려 한다면 행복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아내분들이 남편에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금쪽이 같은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자녀는 절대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챗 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도 때로는 엉뚱한 답변을 내놓는데 하물며 살아있는 생명체인 자녀가 부모의 뜻대로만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 앞에서 남편을 무시하는 행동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남편이 예고 없이 마음의 문을 닫고 가정에서 소외감을 느끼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금쪽이 프로그램의 문제 가정들을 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아빠가 자녀를 훈육하려고 할 때 엄마가 나서서 제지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녀 앞에서 아빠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아빠를 무시해도 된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행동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는 남편과 아내 모두가 반드시 지켜야 할 부분입니다. 만약 배우자가 훈육하는 방식이 학대라고 생각된다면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라리 증거를 채증하여 수사기관에 신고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방법입니다. 가정 안에서는 때로는 엄격하고 냉정하게, 진지하게, 근엄하게 훈육해야 하는 역할이 필요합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에서 자녀 훈육 관련 영상들의 댓글들을 살펴보시면 훈육하는 부모에게 다른 한쪽 부모가 끼어드는 것을 좋게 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최근 젊은 세대 부부들의 가정불화 사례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문제점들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물론 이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느꼈던 내용이지만 행복하게 가정생활을 잘 이어가는 집들을 보면 정말 사소한 것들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배우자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작은 부분이라도 감사함을 표현하며 서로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것이 행복한 부부관계의 가장 중요한 파운데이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작은 배려와 감사로 가정을 채워나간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탐정의 시선으로 바라본 부부의 주의 상황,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엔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탐정의 시선이었습니다.